아, 재왕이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털 빗겼습니다. 지금. 가만. 모질이 진짜 모색이 좋습니다. 모질도 좋고. 이 땡빛의 재왕아 중복에 주인님께서 너 사료 한 바가지 다 묵고 지금 이렇게 빗질을 해주고 있지 않니? 아이고, 모질이 좋아가지고 털갈이가. 이리와. 기다려. 가만, 여기 있다. 가만, 재왕. 알았어요. 좀 깨끗해졌습니다. 재왕이가 저희 집에서 제일 큽니다, 키가. 사료 다 먹었잖아. 사료를 저 밥그릇에 몇 개 남겨놨네요. 밥그릇에 반을 줬는데 다 먹었습니다. 사료 반에 닭 한 마리. 제가 매일 못 오니까 사실 직원들은 닭만 줍니다. 자, 그때는 닭을 주고 사료도 줄 수 있는 바빠가 사실 시간이 사실은 잘 없습니다. 재왕 이리 와. 재왕 이리 와. 이리 와. 들어, 고개 들어. 고개 들어. 카메라 핥으니까 카메라가 안 나오잖아. 재왕이의 이 모색은 제가 사실은 제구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이 모색 중에 하나입니다. 요, 요게 뭐 제구, 저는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사실 진한 거 이런 것보다는 연하고 진하고 보다는 재왕이의 모색이 참 좋아서 사실 이번에 대정이랑 재왕이 사이에서 자기를 보고 싶었는데 아무리 봐도 한 번밖에 안 돼서 산이 자기인 것 같아요.